안녕하세요. 아띠아다육입니다. 오랜만에 저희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저는 네잎클로버가 행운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요렇게 세잎클로버는 행복이래요. 저는 행운도 좋지만 행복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세잎클로버도 되게 좋아해요. 자, 그러면 1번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은 토스카넬리예요. 손톱이 아주 예쁘고 환엽인 토스카넬리예요. 토스카넬리는 보통 12만원 정도 했거든요. 이 아이를 8만원에 드릴게요. 1번 토스카넬리 8만원입니다. 예쁘죠? 손톱 엄청 예뻐요. 얘는 손톱이 되게 매력인 것 같아요. 1번 토스카넬리 8만원입니다. 예쁘죠? 1번 토스카넬리 8만원이에요. 2번도 토스카넬리예요. 8만원이에요. 손톱이 진짜 예쁘죠? 제가 한번 위에서 내려다가 찍어 드릴게요. 내려다 보여드릴. 환엽이고 예쁘죠? 2번 토스카넬리 8만원입니다. 2번 토스카넬리 8만원이에요. 거의 12만원 정도 할 거예요. 보통. 토스카넬리 8만원입니다. 손톱이 아주 예쁜 아이예요. 3번도 토스카넬리예요. 8만원이에요. 전에 이렇게 10만원씩 팔던 아이예요. 다른 분들은 아마 12만원에도 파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손톱은 이렇게 예뻐요. 아주. 손톱이 엄청 매력적이죠. 토스카넬리 3번 8만원입니다. 3번 토스카넬리 8만원이에요. 예쁘죠? 꼭지점을 똑똑 찍어 놓은 것 같은데 이 손톱이 아주 예술입니다. 3번 토스카넬리 8만원이에요. 4번도 토스카넬리예요. 8만원이에요. 얼굴이 아주 예쁘지 않아요? 환엽이죠. 환엽이고 얼굴이 예쁜 토스카넬리, 손톱도 아주 예뻐요. 토스카넬리 8만원입니다. 4번 토스카넬리 8만원이에요. 손톱이 예쁘죠? 요렇게 아주 예쁘죠? 4번 토스카넬리 8만원입니다.
예쁘죠? 아주 환엽이죠? 토스카넬리 8만원입니다. 4번이에요. 5번은 스잔나예요. 본래는 제가 번식시키려고 좀 빼놨는데 요즘 문의 전화가 많이 들어오셔서 한 번 더 올려드릴게요. 스잔나 15cm고 이 아이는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5번 스잔나 10만원입니다. 15cm예요. 환엽이고 얼굴이 아주 예쁩니다. 예쁘죠? 완전 환엽이죠? 5번 스잔나 15cm고 10만원입니다. 예쁘죠? 은근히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5번 스잔나 15cm입니다. 6번은 18cm예요. 스잔나 12만원입니다. 18cm예요. 크죠? 이렇게 멋스러운 아이예요. 그리고 입장도 보시면 두툼하죠, 아주. 그리고 이렇게 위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는 이래요, 얼굴이 납작하고. 밑에 입장 보시면 이 아이도 환엽이에요, 다. 6번 스잔나 18cm고 12만원입니다. 6번 스잔나 12만원이에요. 6번 스잔나 12만원입니다. 18cm예요. 사이즈가 아주 큽니다. 7번도 스잔나예요. 18cm예요. 그리고 12만원이에요. 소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넓적하니 멋있어요. 얘도 환엽입니다. 속에서 올라올 때는 새엽처럼 보이시는데 완전 환엽이에요. 7번 18cm 12만원입니다. 7번 12만원 18cm예요. 스잔나예요. 보여드릴게요. 멋스럽죠? 아주 멋있는 아이입니다. 7번 18cm 스잔나 12만원입니다. 멋있죠?
8번은 20cm예요. 그리고 자구가 3개 달렸어요. 이 아이는 15만원입니다. 제가 본래는 이렇게 자구를 떼서 번식시키려고 남겨놨었거든요. 스잔나가 많지 않아갖고 저도 좀 키우려고 빼놨었거든요. 근데 자꾸 문의 전화가 오셔가지고 오늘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8번 15만원입니다. 20cm고 자구가 3개나 달려 있습니다. 멋있죠? 완전 대품입니다. 20cm예요. 이렇게 멋있는 아이예요. 9번도 스잔나예요. 19cm고 12만원이에요. 사이즈가 엄청 크죠? 이 정도면 한 15만원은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멋있죠? 사이즈가 아주 큽니다. 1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두툼한 아이예요. 와. 9번 스잔나 12만원입니다. 잎장수가 아주 많아요. 19cm입니다. 사이즈가 엄청 커요. 애들이 요즘 막 자구를 많이 달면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본래는 지금 팔면 안 되는데, 그쵸? 9번 스잔나 12만원입니다. 사이즈가 아주 커요. 그리고 잎장 두께를 보세요. 두툼하죠? 그리고 위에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12만원입니다. 10번 스잔나 15만원이에요. 이 아이도 19cm예요. 아주 환엽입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예요. 이 아이는 제가 아끼던 아이예요. 10번 스잔나 19cm 15만원입니다. 납작하니 멋있죠? 손톱이 완전 카리스마 있지 않아요? 그리고 완전 환엽입니다. 멋지죠? 10번 스잔나 19cm 15만원입니다. 멋있죠? 10번 스잔나 19cm 15만원이에요. 15만원입니다. 11번도 스잔나예요. 19cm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자구가 지금 하나 달려있는데 보이는 애만 하나예요. 이제 자구 올라오기 시작하면 몇 개가 더 달릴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11번 스잔나 19cm고 13만원입니다.
11번 13만원 19cm예요. 이렇게 자구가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잎장수가 많죠. 탑을 싼 것 같아요. 이렇게 11번 스잔나 13만원이에요. 19cm고 자구도 달려 있습니다. 멋지죠? 12번 스잔나 12만원이에요. 17cm고 자구가 여기 하나 달려 있어요. 자구가 달려 있습니다. 요 아이도 자구가 몇 개 나올지 모르겠어요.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12번 스잔나 17cm 12만원입니다. 예쁘죠? 멋지지 않나요? 저희 우상이신 사장님이 만드신 거예요. 사장님 창을 제가 되게 좋아해요. 자, 멋지죠? 제가 좋아하는 분 사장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엄청 환엽이고 멋진 아이랑 교배하셔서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뿌리가 튼실합니다. 뿌리가 다 있어요. 이 아이들은 수입이 아니에요. 한국산입니다. 국산이에요. 12번 스잔나 12만원입니다. 13번은 17cm예요. 그리고 12만원이에요. 13번 스잔나 12만원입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아주 큽니다. 17cm예요. 그리고 이 두께 좀 보세요. 두께가 아주 두툼하죠. 완전 환엽이죠. 밑에 잎장 좀 보세요. 그쵸? 멋있죠? 아주 환엽이죠. 이렇게 밑에 잎장 보시면 완전 환엽이고 두툼하고 멋스러워요. 요 아이들 실생으로 나왔지만 오미가 완전 환엽인 애들 부비부비 하셔서 씨 받으셔갖고 심으신 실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멋있는 아이가 나온 거예요. 스잔나 13번 12만원입니다. 17cm입니다.
14번 12만원이에요. 이 아이는 16cm예요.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도 완전 환엽이죠. 멋지죠? 14번 스잔나 16cm 12만원입니다. 14번 12만원 16cm예요. 멋지죠? 저는 이렇게 환엽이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14번 스잔나 12만원입니다. 16cm예요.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15번 스잔나 17cm고 12만원입니다. 이 아이도 제가 아끼던 아이예요. 멋있죠? 카리스마 죽입니다. 15번 17cm 12만원입니다. 아주 멋스러운 아이예요. 멋있죠? 저는 이렇게 환엽을 좋아합니다. 이 아이를 대품으로 키우시면 두툼하니 엄청 멋있어요. 15번 12만원 17cm예요. 이렇게 멋있는 애들이 많지 않아요. 15번 12만원입니다. 17cm예요. 16번 스잔나 18cm예요. 이 아이도 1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멋있죠? 이렇게. 와, 카리스마. 16번 스잔나 12만원이에요. 18cm입니다. 멋스럽지 않나요? 되게 멋있죠? 12만원입니다. 16번 스잔나 18cm 12만원입니다. 멋있죠? 와. 16번 스잔나 18cm 12만원입니다. 많지 않아요. 살까 말까 하시다가 후회하십니다.
멋지죠? 17번은 환엽 골드마리아예요. 자구가 3개가 달렸어요. 13cm고 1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잎장 보세요. 그리고 아주 맑죠? 맑고 여기가 자구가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3개, 3개가 보여요. 잎장 밑에 잎장 좀 보세요. 그리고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멋있어요. 아주 맑고 깨끗하죠. 더 물이 들면 더 황금빛으로 변합니다. 17번 환엽 골드마리아 자구 3개 달린 아이를 12만원에 드립니다. 사이즈도 13cm예요. 이렇게 보시면 예쁘지 않아요? 환엽 골드마리아 12만원에 드립니다. 17번이에요. 18번은 제이드스타예요. 환엽 제이드스타 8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요 정도면 한 15만원은 받아야 되지 않나요? 18번 환엽 제이드스타 8만원에 드립니다. 10cm 정도 돼요. 밑에 잎장 보세요. 완전 환엽이죠. 환엽입니다. 이렇게 환엽 제이드스타 8만원에 드립니다. 19번 제이드스타 환엽 제이드스타 8만원에 드립니다. 11cm 정도 됩니다. 완전 환엽이죠. 19번 제이드스타 8만원입니다. 11cm예요. 아주 환엽입니다. 19번 8만원 제이드스타예요. 11cm입니다. 요렇게 아주 환엽입니다. 20번은 골드마리아예요. 13cm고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0만원이에요. 여기에 희한하게 돌기가 이렇게 나타났어요. 이렇게 돌기가 있어요. 그리고 황금빛이에요. 완전히. 20번 골드마리아 13cm 10만원에 드립니다. 돌기도 보입니다. 멋있죠?
20번 골드마리아 13cm 10만원에 드립니다. 예쁘죠? 사이즈도 크고 두툼하고 잎장 두께 좀 보세요. 이렇게 두툼하고 돌기도 생기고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 아이를 10만원에 드립니다. 골드마리아 13cm 10만원입니다. 21번은 가시가 휜 특이하게 생긴 마리아예요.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0cm예요. 이렇게 가시 휜, 저처럼 이렇게 가시 휜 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특이하게 새 부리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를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골드색이고 아주 두툼해요. 옛날에는 <clears throat> 중국에서도 빨간색을 많이 찾아가고 시커먼색 그런 애들을 많이 골라갔는데 요즘 이렇게 골드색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요렇게 가시가 휜 마리아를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완전 골드색이죠. 저는 좀 특이한 거 좋아해갖고 요런 애들을 골랐어요. 옛날에 다. 22번은 골드마리아 환엽이에요. 16cm예요. 16cm고 요 아이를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6cm 사이즈가 아주 크죠. 완전 완전 황금색이 납니다. 예, 요 아이는 이제 물들면 아주 황금색이 나요. 이렇게 엄청 맑고 깨끗해요. 환엽 마리아, 환엽 골드 마리아 22번이에요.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환엽 골드 마리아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6cm예요. 사이즈가 아주 큽니다. 환엽 골드 마리아 16cm 22번이에요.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3번은 심청이에요. 자구가 두 개나 달렸어요. 18cm고 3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수입 들여온 아이가 아니에요.
뿌리가 아주 튼실합니다. 그리고 보이는 자구만 지금 두 개가 달려 있어요. 여기에도 하나 있고 이쪽 밑에도 하나 숨어 있고. 심청이 자구만 떼서 파셔도 본전이 나옵니다. 심청이 자구 두 개 달린 나이 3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구가 또 나올 수도 있어요. 누구도 몰라요. 자구 나오기 시작하면 몇 개씩 달아요. 심청이 23번 심청이 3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구가 두 개가 달려 있어요. 여기 하나 있고 요 밑에 또 하나 숨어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입을 꼭 다물고 있어요. 연꽃 모양이에요. 완전히. 심청이 23번 35만원입니다. 자구 두 개 달렸어요. 23번입니다. 24번도 심청이에요. 16cm고 35만원입니다. 필이 살짝 다르죠? 23번이랑 살짝 달라요. 색감이. 심청이 16cm 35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아직 자구는 없어요. 자구는 없고 24번 심청이 16cm 35만원입니다. 한번 보세요. 이렇게 꼭 다물어지었어요. 소개가. 24번 심청이 16cm 35만원이에요. 25번은 마리드 금이에요. 10두예요. 10두 3만원입니다. 25번 마리드 금 3만원에 드립니다. 예전에는 이 얼굴 하나가 3만원씩 했어요. 이렇게 얼굴 하나가 3만원씩 했어요. 마리드 금 예쁘죠? 10두고 사이즈도 엄청 커요. 목대도 이렇게 좋아요. 그리고 얼굴이 멋있어요. 이렇게 마리드 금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완전 대품이에요. 10두예요.
예쁜 화분에 심으시면 진짜 예뻐요. 마리드금, 아주 예쁜 마리드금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5만원 미만은 4,000원 택배비가 있어요. 저 항상 우체국으로 보내서 4,000원 택배비가 있습니다. 예쁜 마리드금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6번 마리드금 10두예요. 30cm 정도 됩니다. 이 아이도 3만원에 드릴게요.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얼굴 하나가 3만원씩 하던 아이예요. 이 아이가 10두예요. 사이즈도 아주 크고 제가 오래 키워서 이렇게 멋있어요. 예쁜 화분에 심어주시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마리드금 30cm 정도 되는 아이 10두예요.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5만원 미만은 택배비 4,000원 있어요. 수형 예쁘죠? 수형이 아주 예쁩니다. 요런 아이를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마리드금. 27번은 별의 눈물 백화예요. 15cm고 2만원에 드립니다. 27번 별의 눈물 백화 15cm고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꽃이 지금 막 피려고 해서 별의 눈물 꽃은 오래 가요. 그래서 한참은 예쁜 꽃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별의 눈물 백화 15cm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수형이 아주 예뻐요. 이렇게 탐스럽게 예쁘게 돼 있는 아이예요. 15cm나 됩니다. 2만원에 드릴게요. 28번 별의 눈물 백화 15cm예요. 2만원입니다. 별의 눈물 백화 수형이 아주 예쁘죠. 이렇게 뺑 둘러 있어요. 이렇게 수형이 아주 예쁜 아이예요. 백화도 되게 고상해 보이죠. 이 아이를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꽃이 이제 피기 시작해서 한참은 갈 거예요. 아주 한참 동안 예쁜 꽃을 보실 수 있어요. 28번 별의 눈물 15cm 2만원입니다. 예쁘죠?